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천들이 영, 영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소원하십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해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건강한 영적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영적 진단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저는 주기적인 영적 진단을 아주 많이 강조합니다. 예방신앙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몸속에 독소가 쌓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령 역사가 강한 장소에 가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주기적으로 진단하는 겁니다. 암은 조기에 진단하면 백 퍼센트 치유가 되지만 검진을 하지 않으면 말기가 될 때까지 우리 몸은 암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하는 말이 암을 발견하는 것은 주기적으로 검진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면도 그랬어요. 병은 바이러스는 마귀나 귀신이 들어왔는데도 우리 몸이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은 신을 보냈는데도 무지해서 그 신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기적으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기적인 영적 상태의 점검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계 역사는 영적인 존재들은 태중에서 들어옵니다. 이것들이 평소에 잠복하여 있다가 스트레스를 받고 몸속에 독소가 쌓여 취약한 시기에는 고개를 떡 들고 일어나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주기적인 영적 검진이 필요한 겁니다. 저는 평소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믿고 교회들은 먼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 받은 다음에 말씀 성령으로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는 겁니다. 상처를 치유받으면서 병행하여 발을 십자가에 매다는 겁니다. 몸속에 독소를 녹여서 배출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자신 안에 일어나면 성령께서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겁니다. 어려울 것이 없어요. 문제는 자신이 다니는 교회에 성령 역사가 일어나 일어나지 않느냐가 문제입니다. 성령 역사가 일어나면 성령께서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십니다. 성령은 우리 개인의 의사로 오셔서 주인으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마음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나면 몸속의 독소는 녹아지고, 예, 염증도 배출이 됩니다. 성령께서 성들의 몸속에 염증 독소가 쌓이는 것을 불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단받는 겁니다. 자신이 마음만 열면 성령께서 하십니다. 물론 처음 성령을 체험한 분들은 거북스러울 수가 있어요. 머리가 어지럽고 두통이 나고 토하고 막 몸이 막 뒤틀리고 찌릿찌릿하고 막 예, 울음이 나오고 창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창피할 필요 없어요. 얼마나 감사하지 하나님 만져주는데. 초자연적인 성령님이 자신을 지배하고 장악할 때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는 누구나 필연적으로 체험하는 거예요. 자신이 영이시고 권능이신 하나님께서 지배하고 다스리게 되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런 살아있는 초자연적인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몸속의 독소가 녹아지고 배출되는 것입니다. 교회 나와서 졸기나 하고 예배드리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에 의무로 생각하고 예배에 참석하면 안 됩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담임 목회자의 얼굴 도장 찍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면 안 됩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예배 시간에 졸음이 오고 졸다가 예배 끝나는 겁니다. 예배 시간을 자신을 살리는 것입니다.
자신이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마음을 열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면서 잠잔 영혼을 깨우고 합니다. 설교 말씀을 들어 영이 자랍니다. 기도하면서 몸속의 독소가 녹아기도 하고 배출하기도 합니다. 기도하면서 영성 진단을 받는 겁니다. 예배는 참으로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교회를 잘 찾아가야 됩니다. 교회마다 성령의 나타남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건 한마디로 교회 담임 목회자가 어, 어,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 성령 역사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깊은 단계 저같이 이렇게 여, 이런 면에 추구하면 그 단계가 일어나 열리는 거고, 말씀 말씀 말씀하면서 예, 제사장적인 목회하면은 음, 아, 이게 협력사도 아니라요. 여러분 제사장들도 얼마든지 목회할 수 있습니다. 신학대학만 나오고 신학대학만 나오면 목사 안수 받으니까 선지자한테 가야 이거 다 치유받을 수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성령의 다양한 은사를 사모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교회 안에서 잘 일어나지 않는데 기도원이나 치유대나 부흥회 같은 특별한 성격의 집회에 잘 일어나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토록 사모했고 기도도 많이 했는데 혼자 할 때나 교회 안의 집회에서는 전혀 받을 수 없는 은사가 특별한 모임에서 흔히 나타나는 경우는 누구나 다 알고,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그런 집회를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랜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언조차 하지 못하는 목회자들이 특별한 집회에 참석했다가 뜻하지 않게 방언을 받는 경우가 흔, 흔치 않습니다. 흔히 있습니다. 우리가 방해할 거면 혼자 기도해 방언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쨌든 교회 안에서 열리는 모임에서는 그토록 사모하고만 잘 되지 않는 영적 경험이 영성 집회에서 쉽게 경험할 수 있는데 은혜를 경험하고 다시 교회로 돌아오면 얼마 가지 못해서 다시 냉랭해지는 것입니다. 일종의 영적 요현상입니다. 이는 자기 교회에서 영성 집회와 같은 성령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상입니다. 제사장이 목회를 하기 때문에 안 나타납니다. 선지자가 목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은 육이 있기 때문에 항상 성령으로 충만한 곳에 말씀을 듣고 기도하지 않으면 육으로 돌아가기 쉽습니다. 목회자들 자신의 교회 안에 뜨거운 성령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해도 불구하고 좀처럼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심합니다. 영적 경험이 교회 안에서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개교마다 다를 수 있겠으나 원칙적으로 성령 역사를 사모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성경의 역사할 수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목회자가 제사장적인 목회자냐 선지자적인 목회자에 따라서 다르다 그 말이에요. 현대교는 보수성이 강한 편이고 다양한 영적 현상들을 적절히 다룰 수 있는 수준에 이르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사모하지 않고 관심을 두지 않는 보수적인 교회 안에서는 강력히 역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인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사모하고 받을 때 역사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목회자의 영성과 추구하는 목회 방향에 따라 성령 역사가 다른 것입니다. 목회자가 성령 역사를 사모하고 관심을 가지고 예, 내면 세계를 알고 신앙 성도를 한 사람은 치유하는 목회를 하면 나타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은 성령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성경 이르기까지 신령한 은사에 관한 이해가 부족한 현실로 교회 안에서 성령 역사가 광범위하게 일어나게 되고 고린도 교회 같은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숙한 성도와 미성숙한 성도가 섞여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모여 있습니다. 목회자가 성도의 수준을 어느 정도 높여서 그 차이를 좁혀 놓아야 할 뿐만 아니라 성향도 일정한 형태로 변화시켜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교회를 잘 찾아가야 돼. 아, 제사장이 있는 교회는 성령 역사 안 일어난다니까. 선지자가 있는 교회를 가야 성령 역사가 일어나지. 선지자적인 목사, 목사는 자꾸 성령 역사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 음성 듣고 성령의 세례를 받고 충만받고 은사를 인정하고 따라가기 때문에. 그건 제사장 예배만 드리기 때문에 그런 역사 안 일어나요. 성경에 보면 아론, 아론은 제사장이고 모세는 선지자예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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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확실하게 얘기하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닌 게 사울왕이에요. 사울왕은 제사장이고요. 다윗은 선지자예요. 믿습니까? 그 다른 이해가, 이해가 됐을 거예요. 근데 목회자가 성령 역사와 은사에 대해 박식하지 못해요. 성령의 깊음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성령 은사에 대해서 알고 체험하고 이해하는 수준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은사자가 예, 목회를 하면 은사가 충만해지고 그냥 제사장적인 목회자가 이, 이, 있는 경우는 그냥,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큰 은사가 있는 경우 그 위에 모이는 성도는 그와 같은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 대부분입니다. 우리 충만한 교회 경우가 그런데 성령 세례와 성령 내적 기도, 영육간 건강, 영육 건강검진하는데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성령 은사를 비롯해서 그 밖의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숫자가 적어요. 신경 안 써요. 나 할 일이 많아요. 유튜브에 지금 우리 저 유튜브에 내가 일 년은 이 개월 됐는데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육 개월, 이 개월 됐어요. 지금 천오백 명이에요. 구독자가. 천오백 명이 내 설교를 듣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거 신경 안 써요. 그리고 뭐 사역하고 또 책을 써가지고 책도 내고 이번에 책 신의 세계를 보고 하나 되야 신답게 산다는 책이 나왔어요. 그 책 보면 이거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이거, 이걸 똑같은 게 아니라 <laughs> 중요한 것들 그게 설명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경건한 거룩한 예배를 지향하는 사람도 우리 충만한 교회시지 않습니다. 일정한 생활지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에서만 성령의 역사가 바탕이 마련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충만한 교회는 주일 예배도 성령의 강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충만한 교회 오시는 분들이 성령 역사를 사모하고 예배에 참석하기 때문에요. 예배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영육을 치유하며 귀신을 떠나보고 몸속의 독소가 배출되고 염증이 치료됩니다.
다시 영의 상태를 점진을 받습니다. 정말 대단한 성령 역사가 일어나요. 주일날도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고린도 교회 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정이 딸리는 사람은 지성이 딸리는 법이기 때문에 제멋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향이 적습니다. 그래서 감성적인 사람은 지성을 기르라고 지성적인 사람은 감성을 길러야 돼요. 그것도 신의 세계를 보고 하나 되야 신답게 산다는 책에 다 써졌어요. 그 은혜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더 사랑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바리새인처럼 형식적인 신앙생활하거나 아니면 죄가 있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교회가 은혜 받는 사람과 받지 못하는 나눌 가능성이 많습니다. 감정적인 사람과 이성적인 사람들이 섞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바람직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위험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현상을 담임목회자가 하나로 만들어야 돼요. 안수사역을 많이 해야 돼요. 성령 세례받고. 하나를 만드는 제일 좋은 수단이 말씀과 성령의 역사, 목회자 안수사역이에요. 목회자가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모든 성도를 장악하게 뜨겁게 기도해 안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회 안에 영적 분위기 기나는데 성령의 역사는 다양한 영적 주체를 작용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즉 수많은 천사들이 주의 명령에 따라 역사를 수행하게 되는데 기도인이나 치유센터와 같은 그곳에 이미 성령으로부터 보내주신 일정한 기능을 담당하는 천사들이 있어요. 천사들의 사역을 돕습니다. 이 그들은 기도원이나 치유센터의 전임 사역사에 부여된 직임과 연관되기 때문에 보다 더 강력하게 역사하게 됩니다. 목회자의 수준을 높여야 교회마다 강력한 성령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선지자가 돼야 돼요. 감성이 풍부한. 성도들 역시 성령 역사와 지배와 장악과 인도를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 역사하지만 이미 설명한 것이지만 영적 분위기가 무척 중요합니다. 성령은 모성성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무척 타는 분입니다. 즉 여성은 분위기를 좋아하는 것처럼 성령 역사는 바로 영적 분위기가 되어야 돼요. 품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이에요. 일어나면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거. 그걸 싫어하면 안 일어나요. 그런데 개인의 교회는 남성적인 사고구조로 오랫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분위기에 어색합니다. 무뚝뚝한 남자들처럼 삭막한 것이 우리 교회 현실 아닙니까? 분위기를 탓한 여성들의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또한 숨이 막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것을 아는 성도들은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부족한 영성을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성령님이 복잡하게 끌고 돌아다닌다. 예. 청춘 남녀가 사랑을 고백하기 위해서는 분위기 좋은 장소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윽한 조명 아래서 사랑을 고백한다면 성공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위기를 모르고 뭐 시장 한복판에 분위기에 고백한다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아가서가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사랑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는 그런 그윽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성령님의 취향을 이해해야 됩니다.
교회는 그런 분위기를 잡기에는 다소 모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를 바꿀 필요가 있어요. 목회자도 고답적이고 권위적인 분위기에서 벗어나야 돼요. 제사장적인 위치에서 벗어나고 선지자적인 위치로 벗, 바꿔줘야 돼요. 목회자가 성령으로 변화돼야 돼요. 그래서 교회 전체를 흐르는 영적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목회자가 변하지 않으면 절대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할 수 없어요. 교회는 목회자 영적 성향에 따라서 성도들의 자신도 모르게 솔파의 영이 얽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거 앉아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는 중요한 장애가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적인 목회를 한 분은 그런 성도들만 거의 모여 있는 거예요. 거룩한 예배들은. 아니, 자기는 교회 안에서 부흥회 때 단회적으로밖에 일어날 수 없는 성령의 역사와 교회 밖에 치유센터나 기도원 등 다른 곳에서 흔히 일어나는 것은 조금 이해가 되었을 겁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 말하지 않아도 잘 알 겁니다. 결혼한 사람은 정서적으로 안정을 갖는 까닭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그 가족의 사랑이 힘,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이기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해줍니다. 그러나 가족의 를 이루지 못한 사람은 자신들의 잘못라도 어딘가 부족함을 주변 사람들 느낍니다. 주님의 사랑은 성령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 사랑이 날마다 확인되고 넘쳐난다면 영적 삶은 분명히 다르게 될 겁니다. 영적 경험은 혼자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건한 사람이 여럿이 모여서 기도회를 한다면 보다 쉽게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영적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생하는 분 전문가 찾아가세요. 그럼 빨리 해결돼요. 혼자 한다고 안 돼요. 성령 역사는 장작불로 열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의 모인 장소에 성령 역사가 강하게 나타난 겁니다. 성령은 자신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의 임재의 전환을 말씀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모인 장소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일반 교회에서 영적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미약한 것은 성령 역사를 거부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영적 역사가 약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마가복음 육 장 사, 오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칠 뿐이었고, 이걸 잘 알고 대비하시고 항상 성령의 영적 현상이 일어나는 교회가 예배당이 되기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담임 목회자도 성령 세례 역사 중요성을 깨닫고 성령의 지배와 장악이 되고 성령인들을 받는 사람으로 변해야 할 겁니다. 선지자로. 목회자는 변하지 않고는 절대로 교회에서 성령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회자 추구하는 목회 방향과 영성이 중요한 겁니다. 성령의 역사를 예배마다 체험하고 있으면 우리 충만한 교회에 성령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불평하지 말고, 우리 충만한 교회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예.
그런 성령의 교회를 선택하여 믿음 생활하고 쉽게 해결해. 내 우리 성도들한테 그래요. 우리 성도들한테, 우리 성도, 우리 충만하게 성령 역사 아니라고 자꾸 불평하지 말고 가는 성령 역사 일어나는 교회로 안 와도 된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지, 그럼 성령 역사 일어날까 안 가지? 성령 역사 일어나는 교회를 가라 그 말이요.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성령의 역사를 몸속에 쌓인 독소를 녹이고, 예, 염증을 녹이고 배출하여 혈통의 때문에 악한 귀신을 춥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적 체질을 만드는 거예요. 이는 어려서부터 적용해야 되는 겁니다. 세대 역사는 귀신은 성령의 역사를 드러내어 미리 춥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충만한 게 다닌다고 다니고 있는 자녀들의 자녀를 매주 안수하면서 영적으로 맑은 상태를 유지해요. 그래서 주, 주, 주일마다 안수기도를 해요. 두 번씩. 이렇게 주기도 안수를 받으니 영적으로 깨끗해지는 건 물론이고, 예, 정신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해지는 성령 역사 일어나가 지금 그 심령을 장악하니까 기존 성도는 주일날 영성검진을 받는 거예요. 성령 역사 강하게 나타나니 세대 때문에 귀신이 더 이상 숨어있지 못하고 정체를 폭로하는 것입니다. 예, 성령 역사를 인도하고 따라가는 선지자가 목회하는 목회자한테 강한 주일예배 참석해야 돼? 제사장들은 안 일어나요. 공중에 떠나게 매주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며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의 상태를 환하게 보면서 깨달을 수 있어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성도 주일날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요즘 세상 살아가기가 힘이 들어 주일 하루밖에 교회를 나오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일 하루밖에 못, 하루도 못 나온 사람도 있어요. 이 중요한 주일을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게 하여 예배를 드려서 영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지 못하니 세대 역사는 귀신들이 예를 들면서 꼼짝하지 않고 숨어있다가, 예, 상처 스트레스 받고 독소가 쌓이고 쌓이고 영의 코를 막 고통받아 취약한 시기에 드러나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성령치유 사역하면서 체험한 바로는 세대 역사는 귀신이 장로가 된 다음에 영의를 이해 못하는 고통을 가하는 것입니다. 우리 충만한 게 성령치유 집회와 주일예배 참석하여 성령이 강한 것을 체험하고 자신의 도사리고 있는 중풍의 영들이 정체를 풍에 떠나보는 것이 의식이 섭니다. 또 무속의 영들이 숨어있다가 정체를 풍에 떠나보는 성도 목회자가 많습니다. 성도 목회자가. 우리 교회는 목사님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도 성도들도 많이 와요. 다. 자, 그런 분들, 그런 분들 다 안수하면 성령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이거 다 드러나가지고 따라가요. 이거 현재 진행해요. 오늘도 일어나세요. 지금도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보다 오늘도 일어날까요? 이렇게 사전에 성령 역사를 정체를 통해 떠나보내지 않고 취약한 시기에 들어 고통을 당하다가 찾아온 분들 또한 부지기수입니다. 저는 그래 우리 목, 목사님들 나이가 드신 목사님들 막 칠십이 넘은 분들 오셔요. 그러면 축복받으셨다. 어떻게 이런 걸 알아가지고 오셨냐고. 그분들 나중에 그거, 그 상처 실제로 막 독에 몸이 허약해지면요 귀신한테 굉장히 고통당합니다. 그건 미리미리 해결해버리고 깊은 기도를 세워가지고 몸 관리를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제가 복받았다고 그래. 축복받은 분이라고.
고통당하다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저에게 같은 곳에 치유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는 이미 늦은 거가 이미 정체를 드러냈기 때문에 치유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오늘도 어떤 장로님 두 시간 걸리니까 나타나서 떠나가더라고요. 세계 역사는 귀신은 태중에서 치료합니다. 장래봐야 정체를 드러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성령 사이의 정체를 드러나면 이게 제일 좋은 현상이에요. 두 번째는 인간의 상황이 좋지 못해서 상처 스트레스를 당해가지고 내 몸이 체력이 떨어지고 영육을 취약한 세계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제일 나쁜 거예요. 이거 안 잘해요. 이런 취약이 드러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 주기의 영적 검지를 해서 귀신을 드러내가 쫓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예배당 교회를 잘 가야 돼요. 선지자가 교회 목회하는 교회를 가라 이 말이요. 제사장 였는데 거룩하게 예배 드리는데 가지 말고, 그리고 주일을 효과적으로 보내서 주기도 영적 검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거룩하게 예배 드리려면 제사장한테 가서 저 목회하는 목회가 서고 심령을 좀 치유받고 변화받고 해결 받으려면 선지자가 목회하는 교회를 가셔야 돼요. 목회자가 그 교회 목회자가 어, 어떠냐 중요합니다. 성향, 성향이 달라지니까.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주기도 영적 검진을 받지 않으면 해가지고 불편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목회자가 된 다음에 귀신이 드러나 고생을 하고, 어떤 분들은 안수집사가 된 다음에 귀신이 드러나 말로 표현 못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는 하나님으로는 성령 치유 사역을 이십오 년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십 년 넘었어요, 이제. 사역을 보면 영적으로 무죄되고 예수를 잘 믿으면서 불필요한 고통을 당하면서 환난 풍파를 당하면서 사는 분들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게 짝이 없습니다. 내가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느 날은 권사님이 저 지방에서 올라오셨는데 아 기도해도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를 못해요. 권사님이. 권사님 참 제가 안타깝습니다. 그 얘기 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되니까 그때부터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일어나니까 좀 또 올라온지 알았는데 모르겠어요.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 권사님 신앙생활 어떻게 하십니까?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간대. 저 지방에서 서울까지 올라온대. 저는 그, 그, 그냥 자기 관리하는 뭐, 뭐 영적인 생활을 하는 거 몰라서 그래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저는 참으로 안타까운 전을 많이 봤습니다. 목사님, 저희 어머니는 젊었을 때 노방도도 열심히 하였고 교회에서 기도도 봉사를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경영이 들어서 점점 영적인 생활을 좋지 못하시다가 지금 치매가 와서 요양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저희 어머니를 치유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정 우리 딸이 어렸을 때부터 믿음이 좋아서 교회를 그렇게 잘 다녔어. 근데 고등학교 들어가더니 실험생활 아프다가 지금 영재이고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해 학교를 다니지 못합니다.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무슨 정기적인 영적 검진을 받지 않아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천국이 아니니까 지금 이 땅에서 하늘나라 천국 뭐 축복을 받으면서 건강하게 하늘의 복을 받으면서 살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그 얘기를 다 했단 말이에요. 예수 믿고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살면서 천국을 누려야 된다고요. 모두 영적 검진을 사전에 받아가지고 해야 됩니다. 받지 않아가지고 몰라가지고 당하는 거예요. 알고 똥 싸는 거예요. 내가 많이 우리 성도 알고 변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좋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고통을 당합니까? 사전에 영적 검진을 받으면 사전에 예방이 가능한 것들이에요. 다. 예방신앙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도요, 다 알고 대처하면 오세요. 내가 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려요. 사람 직장생활 다 사람이 문제 없도록 해드릴 테니까. 하나님 은혜로 오는 걸 내가 오는 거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이십오 년간 사역을 했다니까. 기독교에서 예방사람 여러분 가셔야 돼요. 젊은 전문가한테 자꾸 우기지 말고. 우리 목사님들도 자기 한번 전문가한테 가라고 해서 보내줘야 돼요. 그 사람 완전히 사람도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기독교신앙 예방신앙 주기적인 영적 검진이 필요한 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상숭배와 혈통의 제물인 되는 성도는 반드시 드러나요. 어떤 사람은 열일곱 살 중이병, 어떤 사람은 고삼병, 어떤 사람은 스무 살, 어떤 분은 스물여섯 살 발생할 때, 어떤 분은 서른네 살에 발생할 수 있고, 결혼하고 스트레스 받고 나타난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마흔세 살에 발생할 수 있어요. 드러나는 시기는 스트레스 받고 충격을 받다가 이 몸에 기력이 떨어지고 속세에 혼이 감당하지, 이, 이 정신, 이성이 감당하지 못할 때 정체를 드러냅니다. 이건 정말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건 정신병 입원해야 돼요. 거의 태중에서 들어온 존재들이 영혼육이 상태가 정상일 때 숨어있다가 상황이 악화되면 정체를 탁 폭로하는 거예요. 잡아, 잡아가지고 딱 드러내는 거예요. 대략 이런 증상이 발생한 사람의 유형을 보니까 집안에 우상의 숭배가 심한 집안 내력이 있는 가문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젊은 분이 듣는다면 우리, 우리, 이런 일이 당했다 그러면 나도 온다고 생각하고 해결해요. 내가, 내가 이번 주에 설교할 때 우리 성도들, 나는 지금 인생을 살면서, 예, 누가 잘못된 사람이 있어도 내가 박수 치지 않았다. 저것도 내한테 올 수 있다고 날 성공하고 날 고쳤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 지금 뭐, 예, 우리나라 뭐 대통령 같은 사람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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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그러는데 그 박수 치면 안 돼요. 나도 그런 일이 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되지. 예. 철저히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야지 여러분 예방신앙이 되는 거예요. 자꾸 박수 치지 마세요. 남 잘못되는 거. 바람, 가지 말은 남 바람 잘 날 없어요. 내가 군대에서, 예, 그런 일들을 많이 봤어요. 이십삼 년간 군대 생활했다가 장교 생활, 예, 지휘관 생활. 그래서 나는 항상 내 부대원들을 다, 단돌이 했어요. 그 박수 치지 않고. 옆에 사람 그런 사람, 나쁜 사람 보면 막 옆에서 지휘관이 그러면 좋아해요. 지가 나중에 평가를 잘 받으니까. 이건 자기 명확하게 자기가 당해요.
여러분들 정말 그러지 마세요. 박수 치지 말고 자기를 관리하세요. 자기를, 자, 자기를 자꾸 자꾸 다스리세요. 자, 그 우상숭배가 심한 집안에 내려있는 가문에 발생하고 어른들이 그런 경우에 있을 경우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태중에서 유아시절에 상처를 많이 발생하면 되게 많이 발생돼요. 되게 신장이 약해 잘 발생해요. 되게 이거 제가 강조하는 것이 불같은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고 내면 세계를 알고 내적치유를 미리 받아야 됩니다. 그건 성령임재로 사진에 드러나는 치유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난 아주 성령이에요. 우리 충만한 교회 맨날 뭐 토요일날 너 집중기도 해주고 하는데 가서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아요. 다 자기를 관리를 해주는데 무슨 번질번질하는 뭐 사람 많이 보이는데 뭐 다니지 말고. 내가 그래, 우리 교회에서 졌으면 좀 미어 터진다. 앉아가지고 우리 교회 상관교회요. 오지 말아요. 네, 그런 사람들 필요한 분들만 오세요. 안 해도 돼요. 교회 뭐 하는데 문제 하나도 없어요. 안 와도. 올 사람 필요한 분들만 와라. 나는 그래서 우리 성대 필요한 분들만 오는 분들만 내가 관리하겠다. 안 오는 사람 뭐 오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 그래서 여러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정기적인 영적 진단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병이 들었을 때 주변에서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고치지 못하던 영적 질환도 같은 이치입니다. 예, 병이 들면 전문의 도움을 필요한 영적 질병은 전문 사역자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 하나님이 세워놓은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가 되게 그게 힘이 듭니다. 정말 보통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야, 이 목회 생활 이 거의 삼십 년을 여기다가 투자했으니까요. 저 체험을 했어요. 뭐 유튜브 설교 들으면 아시겠지만 제 책이 한 팔십 권 돼요. 목회는 부분적으로 고칠 수 있어요. 그러나 전문가에 접근하는 방식은 모두 다요. 사역하고 나서 한번 기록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총체적으로 접근하면 병의 뿌리를 제거하면 그래서 전문가가 있는 겁니다. 병은 주기적으로 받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건 육체적인 병이고 정적인 병이고 영적 진단은 정말 중요해. 안 보이기 때문에 병의 근원을 조기에 발견하면 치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계를 잃게 되면 거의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의사들이 내한테 당뇨병이 나왔다 그러면 십 년 전 당뇨가 생기기 시작했대요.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시기를 잃게 되면 거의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치유가 되더라도 수정과 노력이 많이 듭니다. 조기 영적 검진 이걸로 효과적인 치유의 지름길입니다. 주기적 영적 진단이요. 여기 문제가 발생이 돼 치유를 받는 것이죠. 그러면 불필요한 고통을 당하지 않고 방생할 수 있어요. 저는 군대에서 지휘관을, 특수부대 지휘관을 했어요. 나가서 술집 때려부수고 오는데, 그가서 군대 생활했어요. 군대는 정말 예방활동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목사가 돼가 영적임을 깨닫고니 교회가 영향선을 철저히 된다는 거예요. 더 군대보다 더. 일부 성도들이 예방신앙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방심하고 지나가 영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해결을 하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내가 그래서 뭐 아이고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거 처음에 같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 목사님들도 자녀들 기대고 아, 목사님 이거 처음에 했으면 이거 석방이 완전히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요. 모르니까 안 보이니까 모르니까 보이는 것만 자꾸 생각하니까 우리 주기도 영적 진단을 받아 예방신앙을 생활합시다. 그래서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합시다. 영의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불편한 곳에 보물을 사용하지 마시고 예방건강의 성화 물질과 보물을 사용해 하나님 나라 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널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합니다. 예방건강, 예방 영적 검진의 물질을 사용할 습관 들이시기 바랍니다. 부산에서 올라오면 도, 뭐 내가 물어보니까 오, 저 케이티엑스 가 오만 몇천 원이랍니다. 왔다 가면 십만 원이잖아. 그래도 와서 하고 가야 돼. 그 이상 효과가 일어나니까. 보물을 내한테 싸는 거니까. 모두 예방 영적 검진 잘해가지고 불편한 고통당하지 않고 하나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 축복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끝까지 시청하시면 축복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하시면 축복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 검진 진단에 대해 바르게 하려고 자기관리 잘해가지고 불편한 고통 당하지 않고 하늘나라 천국을 누리며 하나님의 권능을 이 땅에 그 해양하며 승리하는 모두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